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사일 새로운 한 주 월요일인데요. 어, 지금 보고 계시는 리플 지금 코인이 오늘은 조금 강한 흐름이 어제보다는 좀 못한 상황이죠. 하지만 어저께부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시점인데, 그건 왜 그러냐면 이렇게 지금과 같이 급락을 했던 시점에서 강력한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가 바로 기준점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지금 보시게 되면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도 지금 거래대금도 굉장히 많은 종목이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다시금 밀려내려가지 않고 버텨주고 있는 모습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어, 지금부터 좀 면밀하게 좀 크게 사-, 살펴보게 되면은 어, 미국 증시라든지 국내 증시의 혼조세에서 지금 현재 코인 시장도 굉장히 죽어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지금 여타 어떤 알트코인들은 지금 현재 상장 초기 가격까지도 회귀하는 모습에 놓여져 있기도, 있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리플 같은 경우는 이러한 위쪽에서 내려오고 있는 굉장히 이 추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 우리가 지금 보시는 자리처럼 굉장히 의미 있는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매수세가 좀 포착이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의미가 있는 양봉 흐름 속에서 어디까지 추가 반등이 이어질 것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어, 분명한 것은 현재 코인 시장이 이렇게 죽어내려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 현재 우후죽순 생겨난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정리가 좀 필요해야 코인 시장에 대해서 이 안정성에 대한 부분으로 정부에서 규제라든지 각종 정책에 따라서 이 산업이 발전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알-, 아시겠지만 제가 흔히 이 사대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사대장이라고 해서 첫 번째 여러분들 아시는 비트코인, 그 다음에 이더리움, 솔라나, 그 다음에 리플, 이렇게가 총 사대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는 이유가 아무래도 다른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보다는 가격이 싸다라고 하는 거죠. 자, 하지만 이 가격이 싼 만큼 변동성이 더 그만큼 더 크다는 것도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이 지금처럼 죽어 내려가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알트코인들에 대한 정리 과정이 필요한데, 너무나도 지금 이 코인 시장이 난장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메이저들이라고 하는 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큰 손들이죠. 큰 고래들. 큰 손들. 이 메이저들이 그동안의 매매 패턴을 분석해 보면 결국에는 이것들 때문에라도 정부에서 규제가 시작됐다라고 하는 건데요. 지금 현재 이 메이저들이 그동안 했던 행태를 보면 저점에서부터 빠르게 매집하는 형태에서 주가를 한 번씩 급등을 하게 됩니다. 어, 급등을 하게 되는 시점들을 많이 만들면서 주가를 뻥튀기 해서 수익을 내는 구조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쉽게 설명드려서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아무래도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나 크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너도 나도 지금 코인 시장이 변동성이 큰 만큼 위험한 시장 아니냐라고 하는 거죠. 자, 현재 이 코인 시장이 더욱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 위험성을 얼만큼 낮추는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라든지 각 나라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규제하기 시작해서 이 메이저들, 큰 고래들한테 이러한 시세 조장 행위를 못하게 한다라는 거죠. 금지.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메이저들이, 아, 그럼 이제는, 야, 이런 것들 하다가는 이제 또 문제가 된다더라, 하지 말라더라 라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또 수익을 낼 수 있을까 한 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알트코인들에 대한 신규 상장이에요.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신규 상장된 알트코인들 다들 차트가 어떻게 돼 있나요? 초기에 상장하자마자 윗꼬리 달고 그대로 쭉. 다른 코인 상장 또 시켜서 상장하자마자 윗꼬리 달고 그대로 쭉. <laughs> 다들 신규 코인들 보시면 다 이런 그림들이거든요. 함께 같이 한번 볼까요, 지금? 지금 보시게 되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문제가 되다 보니까 이 정부라든지 각 나라별로 규제를 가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인투이션이라고 하는 코인 보시게 되면 보시면 아시겠죠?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코인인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장하자마자 그대로 쭉. 그리고 밑에도 갑자기 또 급등하는 흐름, 이러한 것들이 바로 변동성에 대한 위험성이고, 이런 것들이 자주 나타나는 형태에 따라서 지금 코인 시장이 정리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도 현재 지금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 모멘텀이라고 하는 종목도 보시면요. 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코인 그림 그대로 위쪽에서 상장되자마자 윗꼬리 달고 그대로 쭉 이런 형태를 띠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현재 메이저 애들이 새롭게 수익 구조를 가져가는 형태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 시장에서 자꾸만 저러한 행태가 나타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시장 자체를 지금 현재 일부러 죽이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시장의 형태가, 구조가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구조 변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어떤 코인들은 벌써 신규 상장된 어, 상장 초기 가격으로도 돌아갈 만큼 굉장히 주가가 빠르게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코인들은 지금 상장 초기 가격까지 내려가서 그 시점부터 빠르게 좀 반등 흐름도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대장 코인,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이러한 코인들은 상장 초기 가격까지 내려가기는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중요한 자리에서 이 빠르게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 이 시점부터가 우리가 중요하게 보고, 그 과정에서는 분명히 아직 한 번의 과정이 더 필요한데, 지금 왜 그러냐면 이 첫 번째 고점에서부터 두 번째 터치했던 과정, 그리고 한 번 더 터치를 하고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네 번째 시도하는 끝에서 추세가 전환된다라고 하는 건데, 그렇다고 하면 지금 세 번째에 맞닿을 수 있는 반등 흐름 속에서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내야 되는 어, 시기와 구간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조정을 받을 때 마지막 우리가 마지막 매수 저점이 한 번 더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흔히들 이 개인들과 이 메이저들 간의 중요한 싸움, 싸움을 수익률 차이를 말씀드리고 있고, 그들이 현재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특히나 이 메이저애들, 큰 고래들, 큰 손들, 이들의 매매법이 요즘에 이 알고리즘 매매라고 해서 이것이 곧바로 컴퓨터 프로그램 매매를 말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메이저 애들이 이 컴퓨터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자동값을 넣어놓게 됩니다. 어떤 특정 가격이 되면 매수를 해라. 어떤 특정 가격이 되면 매도를 해라. 또 어떤 특정 매수세가 포착이 되면 매수 주문을 넣어라. 또 어떤 특정 매도 물량이 포착만 되면 빠르게 매도를 우리도 해라. 라고 자동으로 컴퓨터에 입력을 해놓으면 그것을 컴퓨터가 자동으로 알아서 빠르게 매수와 매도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처럼 주가가 끊임없이 내려갈 때 특정 매도 물량, 특정 매도 가격이 계속 포착이 되도, 되다 보니까 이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형태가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도 우리가 그들의 수익률 차이 때문에라도 그들의 매매 전략을 따라서 분석해서 그들이 팔 때 같이 팔고 그들이 살 때 같이 사야 된다라고 하는 전략입니다. 흔히들 개인들이 예를 들어서 한, 예를 들어서 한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볼 때 메이저 애들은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개인들이 만약에 한 백 퍼센트 수익을 볼 때 메이저 애들은 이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본다더라. 즉 한마디로 돼서 다섯 배나 되는 수익률 차이가 나게 되는데, 자, 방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매매 방법과 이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 그들의 막대한 자금력까지 이 삼박자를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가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가 현재 지금 현재 보이고 계시는 차트에는 하나도 그러한 신호들이 차트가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어, 제가 지금 잠깐 이렇게 좀 보여드릴까요? 자, 이게 현재 지금 해외 선물 씨엠이 거래소에서 진행되고 있는 나스닥 선물 차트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이시는 것이 바로 비트코인 씨엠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품들입니다. 비트코인도 있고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도지, 라이트코인, 다중코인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것을 제가 하나하나 확인을 해서 그들의 매수 시점을 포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알게 보시면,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자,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이렇게 매도만 하고 있는 상황에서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되면 우리가 이제 이런 구간에서는 이 위험성 회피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또 마찬가지로 코인이 다시 한번 불장이 찾아오면서 이 매수세가 포착이 될 때마다, 메이저 애들이 매수를 할 때마다 매수 신호가 포착이 돼서 이럴 때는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아까는 안 보여드리고 지금은 왜 보여드리느냐, 이런 것들이 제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설명을 드리다 보면 아무래도 또 이런 것들을 상업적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제보가 자꾸 들어오고 또 우려가 된다라고 해서 어, 제가 좀 걱정을 하고 이제는 이러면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 해가지고 어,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신청을 또 받고 있고 구독자분들 확인을 해서 한 분 한 분 제가 다 저장을 한 다음에 빠르게 매수 매도 타점 신호가 나오는 것을 알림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중간에도 신청하실 수 있게 제가 메모장에다가 띄워드릴까요? 공일공 육사구육 사사팔삼 이곳으로 여러분들 우리 코인명 리플이라고 이렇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요. 문자가 올 때마다 제가 확인이 되겠죠. 아, 제 구독자님들이 지금 문자 신청하시는구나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한 분 한 분 제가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해가지고 제 연락처에 저장한 다음에는 저도 쉽고 단순하고 빠르게 이 단체 문자로 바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신호가 나올 때마다 알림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신 만큼 여러분들 그 전에 하셨던 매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시면서도 이 메이저 큰손들의 수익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 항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매매가 어렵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항상 안 좋거든요. 하지만 쉽고 간단하게 매매할수록 수익은 더 좋다라는 거 아실 겁니다. 어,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혹시 그럼 이거 유료는 아닌가요? 돈이 드는 건 아닌가요? 걱정들 하시는데 제가 연락처 저렇게 띄웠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런 게 하실 게 하나도 전혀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 하실 것도 하나도 없고, 굳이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공개방송에서 공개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이것을 한정적으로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이 따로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를 이렇게 열어드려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신청하신 다음에 언제든지 그런 걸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니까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굳이 뭐 제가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이거면 충분하거든요. 제가 어쨌든 여러분들이 또 영상 보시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셨는지, 또 영상 보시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셨는지 볼 때마다 그것은 저한테 굉장히 큰 힘도 되고 보람도 느끼게 됩니다. 어, 어떠한 여러분들에게 그런 도움을 드리는 데 있어서 원동력이 되는 부분이니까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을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제가 이렇게 또 라이브 방송 중에도 대가성 없다라고 하면서 설명을 이렇게 열심히 드리면, 아니 그냥 혼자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고생하시면서 뭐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 하시는데, 지금 아까 보여드렸듯이 제가 뭐 코인뿐만 아니라 뭐 해외 선물, 또 해외 주식, 국내 선물, 국내 주식 할 것 없이 저는 전천후로 이 멀티플레이를 벌써 하루 종일 컴퓨터만 바라보고 산 지가 십오 년째 시간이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한 지도 또 오래돼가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이 중에서 십 년이라는 시간은 손실만 봤었던 시기가 있었다 보니까 되돌아보면 결국에 이 손실도 손실이지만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안타까운 시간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나마 저 같은 경우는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이제 수익을 잘 내고 있어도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뭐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들처럼 뭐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이제 잘하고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총 십오 년이란 시간이 흘러간 만큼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드릴 수 있는 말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이렇게 오래까지 혼자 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중에도 지금 혼자 외롭게 고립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함께 하면서도 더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잘 아끼시고 또 잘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개인 연락처 이렇게 열어드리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고, 여러분들 언제든지 종목 상담이나 궁금해하시는 거 도움 요청하시라고 그런 방법들도 또 추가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어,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제 영상 아래 더보기란 클릭해 보시면, 어, 자료 요청이라든지 이런 매수매도 실험 알림 받기 이렇게 지금 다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제 연락처 이렇게 나와 있고요. 링크 주소 간단하게 클릭해 보시면 여러분들 언제든지 도움 요청하시라고 종목 상담이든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런 건 뭔가요? 이렇게 질문들 많이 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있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추가로 뒤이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코인이 이렇게 죽어내려가는 시장에서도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 산업이 무엇인지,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떤 코인에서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뒤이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정보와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과 이십팔만 구독자 달성 시까지만 선착순으로 공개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 달러의 시대가 끝나고 있다는 말 요즘 마-, 부쩍 많이 들리시죠? 어, 사실 이 말은 반은 맞는 말입니다. 달러는 무너지는 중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로 다시 태어나는 중이거든요. 어, 트럼프의 슬로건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그 말 뒤에는 명확한 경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무역 패권 회복, 그 핵심은 당연히 관세죠. 중국, 유럽, 심지어 한국까지 모든 수입품에 관세를 걸어 다시 달러 중심의 교역 구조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중국이 이미 CBDC, 즉 디지털 위안화를 앞세워서 자국 내 결제망을 완전히 디지털화했다는 거죠. 자, 트럼프 입장에선 이게 무서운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달러 없이도 거래가 가능하다. 미국의 입장에선 달러 패권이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트럼프 정부와 미 연준, 그리고 재무부는 이제 달러의 다음 버전을 꺼내들게 됩니다. 그게 바로 CBDC 기반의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인데요. 미국이 전 세계 모든 자본 흐름을 다시 자국 통화 안으로 묶기 위한 경제적 반격이 되는 거죠. 자, 이 디지털 달러 코인은 아직 현재 시세로 한화 일 원도 안 되는 수준이지만 미국은 이걸 달러 실질 가치인 약 천오백 원까지 끌어올릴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의 패권을 암호화폐 위에서 다시 시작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는 당선되기 전부터 암호화폐 대통령을 자처하고 나서게 된 겁니다. 연준, 미 재무부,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 이 세 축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상당히 흥미로운 사실은 이 프로젝트의 CBDC, 이 디지털 코인이 이미 해외 몇몇 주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새로운 코인을 소개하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기축통화가 다시 태어나는 순간, 그러니까 세계 금융의 리셋 버튼이 눌리는 순간에 지금 우리가 서 있다는 뜻입니다.
머지않아 전 세계가 이 코인을 기준으로 모든 가치와 거래를 환산하게 될 겁니다. 그때가 되면 오늘 들은 이 이야기가 달러의 마지막 진화였다는 걸 모두가 깨닫게 되는 거죠. 달러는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등장할 뿐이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료 속에 여러분들의 코인 지갑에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할 그 새로운 기축통화의 코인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바로 아래 말이죠. 자, 다만 영상에서 좀 말씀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구육 사사팔삼 이 번호로 우리 함께 이 희망이라는 단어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가 올 때마다 확인해서 자료와 함께 이 코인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료 받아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이 자료들 좀 꼼꼼하게 좀 읽어보시고 그 밑에 나와 있는 이 현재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코인 지갑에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연말과 내년까지 좀 많은 수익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